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솔성요론이 그 16조죠. 솔성요론 16조항으로 돼 있잖아요. 솔성요론이 이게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부터 이게 1번이고, 16조가 어떤 원을 바라여 그 원을 이루고자 하거든 보고 듣는 대로 원하는 데에 대조하여 연마할 것이니라. 여기까지. 그래서 16조 16조항인 게 16조항을 대종사님께서 성품을 거느리는 사람은 이렇게 한다 라는 것을 제시를 해준 거죠. 그러면 이것보다 훨씬 많죠. 그러나 이것을 근거로 자기의 성품을 거느리는 공부를 해봐라. 이렇게 어찌 보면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어여삐 여기사 제시를 해 주셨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 중에 이제 오늘은 1조하고 2조를 나가볼게요 합니다. 제가 좀 내용이 그래도 비슷한 것들, 좀 계열이 비슷한 것끼리 묶어서 한번 나가볼 건데, 1조가 믿음이 등장해요. 믿음. 이게 우리로 말하면 신심이죠, 신심. 이게 솔성을 하는 사람의 신심은 어떤 것인가 라는 것을 이 솔성요론으로 우리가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뭐예요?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 그래서 믿을 것이요 라고 나오죠. 두 번째 어떻게 돼요? 열 사람의 법을 응하여 제일 좋은 법으로 믿을 것이요. 그래서 믿는 것이 나오잖아요. 믿음. 믿음, 우리 참 종교가에서 믿음 얘기는 항상 더 후대로 갈수록 강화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교조나 위대한 스승님 계실 때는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이 강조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그러한 기준, 그 뭡니까? 이렇게 제시되는 분이 없으면 계속 믿음이 강조되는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믿음을 봅시다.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가 1조가 돼 있어요. 1조. 근데 이 내용은 사연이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 황희천, 우리가 그 대종경이 등장하죠. 일제강점기에 순사를 하셨고 불법연구회를 이렇게 내사 이렇게 했던 그런 어른인데 나중에는 대종사님 제자가 돼서 불법연구회를 수호하는데 역할을 하신 그런 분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이분이 이제 후대에 내가 내사한 불법연구회라는 그것을 이렇게 대담 해서 원불교 신보에 계속 연재됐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 당대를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그 안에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1조와 관련된 회고담이 등장합니다. 이 교재 한번 보세요. 267쪽. 여기에 기중에 그 대목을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이천, 이게 황희천 이분이 묻습니다. 종사님, 소태산 대종사죠. 그 당대에 종사님이라고 대종사님을 불렀죠. 종사님도 육신을 가진지라 어느 때인가는 열반하실 텐데 종사님이 열반한 뒤에는 이 불법연구회가 그대로 계승되어 나갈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대종사님 계실 때는 잘 가는데 대종사님 돌아가시면 이제 이게 잘 계승하기 왜냐하면 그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계속 되냐 이거죠. 그걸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 그 의심을 가져야지. 대개의 종교단체는 교주 개인을 신봉하고 있는 고로, 있는 까닭에 그 사람이 죽으면 흐지부지 되고 마는 것이 흔한 일이나 이 불법 연구에는 나 개인을 믿기보다는, 단계 대종사님 자체를 믿기보다는, 대종사님 말씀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낸 법 나오죠. 내가 낸 법을 옳다고 신봉하기 때문에 내가 죽어도 내 법은 영원히 계승될 것이요. 이 중요합니다. 어디가 중요냐? 나 개인을 믿기보다는, 대종사를 믿기보다는 대종사가 낸 법. 이게 중요해요. 이렇게 말씀 끝에 참으로 좋은 말을 물었다 하시면서 그 즉시 사무실로, 그러니까 이때 사무실이 지금 거기겠죠? 지금 생각이 안 나네. 그러니까 사무실로 주산 송도성을 불러 그 자리에서 솔성요론 제3조, 처음에는 이 조목이 3조에 있었어요. 근데 이 3조하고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처음에는 1조가 3조가 어디 갔죠? 3조. 사생 중 사람이 된 이상은 배우기를 좋아할 것이오가 1조였을 거예요. 이게 1조. 1조였는데 이것을 3조하고 처음에 3조에 했던 요 조항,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하고 바꾸죠. 아까 알겠네. 사무실이 구정원. 구정원에 계시는 그것을 지금 종법실로 불러서 이렇게 바꿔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증언에서 등장한 내용이니까 중요하죠. 그러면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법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법이라는 것은 교법을 말하죠. 교법. 근데 이 교법은 일원상의 진리에 근원한 사은사요 사막팔조가 바로 교법이죠.
사람은 뭐예요? 소태산 대종사를 비롯한 스승이 사람이겠죠. 자, 그러니까 솔성을, 그러니까 대종사님 말씀은 솔성, 성품을 알면 어떻게 했냐? 법을 믿는 신심이 생긴다. 이렇게 한마디로 말할 수 있죠. 대종사님을 보고도 대종사님의 좀 구분해서 말하면 화신에만 그 신심을 내는 게 아니라 그 교법에 신심을 낸다. 근데 그 교법은 대종사라는 깨달음의 분상에서 나온 그 깨달음의 그 법신, 거기에서 나온 교법이다 이거예요. 이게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으라고 한다는 그런, 이렇게 말만 하면은 또 문제가 뭐가 있냐? 그럼 사람은 안 믿어도 되네? 이렇게 또 이분법적 사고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사람 딱 그잖아요. 근데 이 말의 본뜻은 그게 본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스승은, 한번 내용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 이겁니다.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으라 하니 사람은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고 여겨도 어긋난다는 거예요. 이건 본이 안 맞는다는 거죠. 이게 스승은 소태산 대종사의 이론 대도와 이에 근원한 교법을 계승하면서 우리에게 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죠. 그러니까 스승님이 계시니까 또 우리의 교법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반대로 말을 하면 스승님이 없으면 어떻게 교법을, 그 진리 당체와 그것에 기반한 교법을 어떻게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니까 스승을 통해서 교법을 알게 되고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대종사님 말씀하시는 본인은 그 인격신앙 그런 것에 대해서 거리를 두신 거라고 봅니다. 또는 개체신앙, 그 정사종사님 말씀으로 보면 개체신앙이죠. 개체신앙. 그러니까 그냥 무엇에만 의해서 모든 것이 나온다는 그런 것이 다 개체신앙이다. 그래서 스승은 대종사님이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스승은 존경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인격적 존재는 다 존경의 대상으로 보는 거죠. 다만 스승의 색신에만 믿음이 국한되어 스승의 뜻과 가르침을, 그러니까 스승의 색신에만 딱 근거돼서 스승이 내놓은 그 법의 본질, 그러니까 그 깊은 심연은 그냥 미치지 못하고 그냥 믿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가는 것은 거리를 뒀다고 봅니다.
아, 내가 이거 말을 하려니까 약간 견제를 하네. <laughs> 내가 내 스스로를 이렇게 감시를 하네, 말에. 그러니까 소태산 대종사를 위시한 역대 스승은 진짜 우리가 열심히 신봉해야죠. 받들어야죠. 그러나 그렇게 신봉하는 그 뜻은, 그 본인은, 우리가 스승을 신봉하는 그 본인은, 그 원래 그 의도는 그 스승님께서 우리들에게 전해주시려고, 스승님이라고 또 애매하니까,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려고 하는 일원상의 법신자리에 근원한 사은사요 삼학팔조 교법을 우리가 딱 확신, 신념, 거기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재밌죠. 이게 이분법적 분리가 아니라요. 내가 정말로 대종사님을 이렇게 신봉한다고 하면, 받든다고 하면은, 그걸 받든다는 건 뭐냐면, 일원상 진리에 근원한 사은사요 삼학팔조 교법에 딱 신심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좀 말이, 이게 말이란 게 참 그래요. 근데 우리가 우리의 그 뜻이 우리의 교법, 사은사요 삼학팔조의 교법으로 안 가요. 근데 우리 의외로 사은사요 삼학팔조 교법을 안 가는 수가 너무 많은 걸 보게 되잖아요. 그럼 대종사님을 신봉을 하지 않는 거예요. 신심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자, 한 제자가 소태산 대종사에게, 이게 대종경 변이품 22장에 나옵니다. 우리는 불상숭배를 개혁하였사오니 앞으로 어느 때까지든지 대종사기와 역대 법사 기념상도 조성할 수 없사오리까라고 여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해요? 기념상을 조성하여 유공일을 기념할 수는 있으나 기념의 대상은 되죠. 기린다는 거죠. 신앙의 대상으로 삼지는 못하리라고 말합니다. 이게 신심을 이야기하다가 심신은 여러 가지 신심이라는 말하는 데는 거기에 존중도 있고 신봉도 있고 다 포함돼서 굉장히 넓은 의미를 쓰는데 그 문맥에 따라 잘 써야 된다고 봅니다. 신앙의 대상과 헷갈려서는 안 된다.
정산종사 법어 예도편 11장인데 여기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쭉 읽어볼게요. 신앙하는 도에 있어서도 인격 부처님이 계심으로 법신불의 진리를 알게 되고 법신불의 진리가 있으므로 인격 부처님이 서로 천명하게 되었으니 신앙하는 도가 둘이 아니나, 자, 그러니까 스승과 진리는 정말 서로 서로 필요한 거죠. 스승이 있어야 진리를 아는 것이고 또 진리가 있어야 스승이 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둘이 아닌 자리에서 보면 같지만 이걸 구분한 자리에서 말하면 법신불 신앙은 진리 신앙이요, 인격 부처님 신앙은 교법적 신봉이라 할 것이다. 교법적 신봉을 하는 것과 신앙을 하는 것을 하는데 여기 1조, 솔성요론 1조는 뭐예요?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 라는 말은 교법적 신봉은 하되 그 교법적 신봉으로 사람에 한정돼서 그 스승이 가르치는 그 뜻, 그 법, 교법에 이르지 않으면은 솔성을 잘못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심하게 말할게요. 말해볼게요. 성품을 깨쳤다고 해가지고, 깨친 사람이 그 신봉, 스승을 신봉하는 데만 그쳐버리고 그 스승이 가르치는 그 본의인 일원상 자리에 근원한 사은사요 삼학팔조, 그래서 사은사요 삼학팔조를 드러내지도 못하고 신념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은 그분은 솔성을 못한 거다. 그런 믿음이 없으면 솔성을 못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봅니다. 제가 말을 조금 잘못하면 막 이제 이게 이게 뭐죠? 담을 넘어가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정신을 곤두세우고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러나 본인은 알겠죠. 이게 무슨 뜻인지. 근데 이걸 우리 잘해야 된다고 봅니다. 믿는 데서 1조예요. 이 믿는 마음 1조. 1조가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 요즘 우리는 정말 사람만 믿는 신앙이 혹시 있는가? 그리고 그 법인 사은사요 삼학팔조 이 법을 믿는 데는 정말 우리가 약화되어 있는가 고민해 보자는 것입니다. 1조니까요. 2조 봅시다. 열 사람의 법을 응하여 제일 좋은 법으로 믿을 것이요. 열 사람의 법을 접해서 제일 법을 선택해서 믿으라는 뜻으로 뜻인데요. 이것을 보면은 10개 중에 제일 좋은 걸 믿어라. 이것도 맞아요. 그 중에서 뭔가 가장 좋은 것이 있으니까. 그러나 더 포괄적인 말은 10가지 중에 좋은 점을 잘 수용해서 믿어라. 이런 의미도 여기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2조는 집단지성, 집단연구력의 그런 힘을 가동해라. 그런 심신작용을 가동해라. 이게 집단 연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작용을 해라. 이렇게 말해볼 수 있죠. 저희가 대종사님 정전에 보면 교법부 총설에 이렇게 나와요. 모든 종교의 교지도 이를 통합하라. 통합 활용. 야, 자, 모든 종교의 교지도 이를 통합 활용하라. 통합 활용이 나옵니다. 근데요, 열 사람의 법을 응하여 제일 좋은 법으로 믿을 것이오라는 뜻이 통합 활용의 다른 표현이라고 저는 말해봅니다. 이게 통합 활용은 열 사람의 법을 응해서 제일 좋은 법으로 믿는 것인데 제일 좋은 법 하나만을 택하라는 것이 아니라 열을 합한 하나를 열을 합한 하나다고 저는 봅니다. 좀 말이 좀 이상하네요. 여러 가지 중에 수렴할 수 있는 것을 수렴해서 통합 활용해라. 이렇게 보고 싶은 겁니다. 이 내용이 대종경 교육품 1장에 보면 대종사님께서 이렇게 과거의 유불선 삼교가 각각 그 분야만의 교화를 주로 하여 왔지만 앞으로는 그 일부만 가지고는 널리 세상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므로, 그러니까 각 단체들 막 있으면 그것만 갖고는 구하기 어렵다는 거죠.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통합하여 수양연구 취사의 일원화, 일원상화 그 방법으로 모든 과정을 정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뭘 믿나, 믿을 때 어느 한 가지만 일방적으로 믿으려고 하지 말고 믿음에도 복합적인 믿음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믿음을 요청하고 있어요. 지혜롭게 좋은 것을 택하고 또 주변에서 좋은 것이 있으면 잘 수렴해서 그것을, 그러니까 제가 이런 표현 썼죠. 열을 합한 그 하나를 선택해요. 그러니까 성품을 거느린다는 말은 열린 마음이 되는 거죠. 10개, 모든 열이란 게 10개를 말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우리가 열이랑 숫자 10개를 말한 게 아니잖아요. 모든 내가 만난, 내가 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고 활용하는 마음작용을 해라. 그러니까, 자, 이것도 보잖아요. 우리가 솔성, 성품을 거느리는 사람의 태도가 열린 자세로 모든 것의 그 좋은 점을 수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 심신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솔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솔성을 하는 사람은 적과도 만날 수 있는 나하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도 필요에 의해서는 그것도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열려야 된다. 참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될 때 우리가 거물이 등장하는 겁니다. 적과 아군을 항상 구분해 놓고 살고 나하고 경향이 맞는 사람하고만 어울리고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솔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교단도 과연 솔성을 하는 집단인가는 이런 걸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과 모든 교법을 응해서 좋은 점을 수렴하는 것. 근데 이런 작용을 못해요. 모든 데서 열 사람, 모든 걸 이렇게 작용해 열 사람 법을 응해서 거기에서 좋은 점을 수렴할 줄 몰라. 그래서 그 수렴을 해서 제일 좋은 그 타당한 방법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런 작용을 못하면 솔성을, 성품을 놓친 사람입니다. 교단 쪽으로 보면 교단 전체가 이런 사람 성품자리를 놓치고 산다. 이렇게 말해볼 수도 있습니다. 심하게 말한 거죠, 이건. 그러니까 솔성은 널리 살피는 성품자리를 채받아서 그때 그 자리에서 제일 타당한 법을 세우는, 그리고 모든 법의 좋은 점을 수렴해서 통합 활용하는 그 경지다. 이렇게 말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견성도인들은 뭐 견성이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말로써 막 하고 할 수 있지만 솔성 도인이 등장을 하면 정말 나하고 반대편하고도 만나고 그 시대에 지금까지 우리가 수용하지 못하는 것도 연마를 해서 수용하고 막 열려있고 통합 활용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세계로 갈 수 있다. 믿음은 믿으라고 했잖아요. 믿음은 저는 이렇게 솔성요론 1조, 2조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 교단의 믿음의 전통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대종사님 말씀이죠. 대종사님 말씀에 근거한 것이 1번이 돼야지 그 뒤에 다른 것이 이 1번이 위로 올라서면 안 된다고 봅니다. 오늘은 솔성요론 1조, 2조를 봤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